안녕하세요, 크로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완결된 이공일팔 루키 단편선 지옥캠프입니다. 지옥캠프 단편선은 이현세, 이두호가 발굴해낸 신인 작가들이 합숙하면서 만든 단편들을 모은 겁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벌써 팔 년째 계속되고 있는데요. 단편선 이름이나 분량은 계속 바뀌어 왔어요. 올해 지옥캠프 단편선은 총 이십 명의 작가가 참여했습니다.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다섯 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하나 분량의 단편이라서 되도록 스포일러는 피하고 짧게 소개할게요. 단편선 일 화 스틸 얼라이브는 좀비물을 가장한 드라마입니다. 인육을 할수록 미쳐간다는 컨셉인데요. 주인공은 다리가 없고 친구는 머리만 남아있어서 먹이를 구하지 못한 이 둘은 인육을 하지 못하니 이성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갓난아이를 발견해 키우게 되는데요. 좀비들로부터 아이를 잘 지킬 수 있을까요? 팔 화 죄목은 저승에 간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. 신이 현호의 죽음에 관하여를 떠올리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. 사람을 죽이고 저승에 간 주인공은 어떻게 될까요? 그의 죄목은 무엇이었을까요? 반전이 매력적인 단편이었습니다. 십 화 새장은 마음이 새장 안에 갇힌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흔치 않은 소재를 잘 풀어낸 작품이에요. 독특한 작화도 아주 매력 있었습니다. 웹툰이 아니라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 같은 느낌? 십이 화 고양이 섬에 어서오세요는 길고양이들의 삶을 적나라하게 그리고 감동적으로 묘사한 작품입니다. 동화적인 묘사가 참 인상적이었어요. 연재 당시에 길고양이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화제였기 때문에 더 와닿았습니다. 십칠 화 언제나 몇 번이라도는 사극 판타지 로맨스입니다. 타임리프물은 아니지만 유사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네이버에서 이천십사 년에 연재했던 시타를 위하여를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꼭 챙겨보세요. 지옥캠프 단편선은 네이버 웹툰 최강자전과 더불어 매년 기대되고 그만큼 보상받는 것 같습니다. 소개해드린 다섯 화 외에도 신인 작가가 맞나 싶을 정도의 띵작들이 잔뜩 있으니 꼭 챙겨보세요. 여기까지 이공일팔 루키 단편선이었습니다. 함께 보고 싶은 웹툰이 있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